진짜 안 내놓지? 나 이거 돌 때까지 한 번만, 한 번만 더 안 내놓는다? 나 이 퀘스트 바로 포기해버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신캐? 원래 신캐는 해야 돼. 아, 임 뭘 모르네. 당연히 할 거면 여자캐 해야지. 사람은 여캐가 최고예요. 들어오신 김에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바로 메이플 여캐 키울게요. 캐릭터 이름, 캐릭터 이름 뭐 할까요? 사실 제가 생각해놓은 거 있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야?
최강미소, 최강미소녀 운포. 아, 안돼. 닉네임 한 글자가 짧아. 최강소녀, 최강소녀 운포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메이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하나씩 하나씩 해보자. 오호. 됐어. 나나. 오케이. 여기구만. 됐어. 세구만. 만족해. 포탈이라는 데 가면 되겠지? 항해사본부. 오케이, 오케이. 항해사본부 갈게. 음, 어디지? 없는데? 아, 여기 있네. 늑대. 늑대 모양. 오케이. 어, 희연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오랜만에 제가 메이플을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희연님.
어? 나, 나 뭔 스킬 해야 돼? 메이플스토리. 아, 맞죠. 아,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요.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레알 개재밌어요. 그건 맞는데 재밌으면 끝입니다. 어이? 야, 마녀집 가라며. 마녀집 없잖아. 마녀집 가라 했는데 마녀집이 안 보여요. 어? 여기 아까 왔던 데인데? 마녀집. 아, 여기 맵이 저기 또 있네요. 음, 여기가 마녀집인가 보다. 역시. 아, 이게 이렇게 재밌을 수가 있나? 어허, 개수 완료구나. 응? 뭐지? 어? 저, 저, 어? 퀘스트 완료했네요? 아싸, 이제 좀 쉬운 애들이랑 하면 되겠지? 친구? 크림슨 락을 잡으러 왔는데, 야, 갑자기 사라졌는데요? 이 친구가 걔 날날이네요. 갑자기 저 도와달라더니 갑자기 사라졌어요. 나, 나, 아까 퀘스트 그 여자가 저보고 도와달래 했잖아요. 도와, 도와달래 해놓고서 도와주려고 하니까 갑자기 없어졌어요. 얘 양아치인데요? 왜, 왜 도와달라 한 거지? 친구야? 걔, 괜히 도와줬는데? 도와주라 해놓고 갑자기 못 들어오게 막아요, 얘네가. 넘어가! 나, 나, 나 이거만, 메이플만 몇 분째인지 모르겠어. 꺼져! 너랑 대화 안 해. 계속 대화하재. 나 대화 안 할 거거든? 버섯전구? 오케이, 구해줄게. 응? 친구, 구해달라며. 왜 퀘스트가 없어? 도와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얘가 버섯전구를 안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얘네도 나 무시하는데요? 야, 도와줄라 했으면 좀 말을 들어, 이 친구들아. 음, 정말 게임을 하기 싫게 만드는구만. 도와줄라 했더니 얘네가 또 안 내놓네요. 진짜 안 내놓지? 나 이거 돌 때까지 한 번만, 한 번만 더 안 내놓는다? 나 이 퀘스트 바로 포기해버릴게요. 진짜 나 안 준다? 접어. 접어. 이 게임 접어. 다른 데 가자. 다른 데 가서 그냥 백렙이나 찍자. 후! 안녕? 난, 난 너 믿고 있었어, 캐리. 오, 역시 캐리는 저한테 음식을 주는 착한 친구였어요. 음, 스킬이 존나 노르네. 음, 정말 재밌, 메이플 정말로 재밌네요. 아, 정말 재밌어갖고 메이플 계속하고 싶을 정도네요. 아, 여러분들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메이플 너무 재밌어요. 꼭 하지, 꼭 해주길 바랍니다. 너무 재밌어. 아니, 진짜 메이플 너무 재밌는 게요. 와, 사람들이 메이플 일 위인 이유를 알겠네요. 진짜 꼭 하세요, 여러분들은. 저는 하기 싫어요. 메이플 존나 족같네요.